너의 잘못이 아니다.
어.
여기 뚫어줘. 저기 나무 하나 있는데 여기?
나만 했어? 어, 그래. 아니, 누가 로테를 좀 반대로 들어. 난 저기 로테 싫어해.
그렇다 현빈아. 어?
지나갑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요?
어디 선라이즈 바야?
아니 뒤에서 나왔어. 주방에서. 정문 스폰했나봐.
아니 우리 얘가 저거 내가 바리게이트 막아놨더니 저걸 뚫고 가버렸네.
어? 선라이즈 바 들어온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 빠졌어 내가. 다시 먹을게 내가. 좀만 있어봐.
바리케이트 소리 나는데?
내가 그 뒤에다 그거 설치해놨어. 삑삑이. 아 칼리가 있네.
계단에 BBS 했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선라이즈 바 다시 먹을 수 있나? 나 늦게 채우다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잠깐만 있어봐.
무리하지 마.
와우!
나이스.
누구 죽인 거야? 칼리?
칼린 것 같아. 칼린 것 같아. 왜냐면 그 레펠 타고 갔거든?
아! 블리츠 반피, 블리츠 반피. 블리츠 선라이즈 바야? 아 이거 머리 못 들었네?
블리츠. 현아 방금 너 아래에서 소리 나지 않았니? 삐삐삐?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블리츠 반피야 반피야. 아 그거 도망갈 이유가 없었는데?
아, 그래?
블리츠인데 왜 도망가? 너가 머리 뚫으면 되잖아.
뭔가 달려올 것 같았어.
잘 닦고. 빵캠 봐주고 있어. 지금 2층 복도 봐주고 있어. 현빈이는 사이트만 보자.
응.
여기 뚫렸네 히바나 때문에. 아, 히바나가 당구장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 네, 당구장을 보니 아무도 없네. 현빈이가 당구장 좀 볼까? 로테로?
여기 칼리? 칼리가 아니었네. 내가 죽인 게.
그래.
여기 뭐 있다.
칼리 여기 있어. 칼리 사원핑에 있어.
대가리가 보이네 저거.
그래 그쪽으로 누구 하나 들어오긴 들어올 거야.
칼리 같은데? 블리츠 잡았구나. 언제 잡았냐?
예고가 보고 있거든, 이쪽은.
현빈이 네가 잡았잖아 블리츠.
아 잠깐만 양쪽인데?
뒤에가 히바나인 거야?
그런 거 같아요. 저 앞에 칼리고 뒤가 히바나 같은데.
근데 칼리 쪽은 예거가 보고 있다. 너는 뒤에 히바나면 좀 조심하자. 어차피 뒤 저거 돼 있으니까.
아니 여기로 가면 발가락이 보여가지고.
아 죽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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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칼리야, 칼리, 칼리. 여기 칼리.
아 죽었네.
밖에다 싸워야 돼 이거.
칼리 들어간다, 칼리 들어간다.
맞고 맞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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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치 뒤 봐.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이게 헤드가 빗나가네. 아.
넘어가.
여기 이렇게 뚫어나가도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나 양각. 넌 죽인다 내가.
Nice.
넌 죽인다 내가.
Nice.
나이스. 그 도깨비지?
아마 그랬던 것 같아 대가리가.
그치? 어. 도깨비 있었던 것 같아. 그지? 어, 아닌데? 도깨비가 아닌데? <laughs> 도깨비 살아있는 것 같은데?
선라이즈를 누가 투척물 없이 미나. 다 죽어야지. 뒤쪽이구나.
오야야야, 루티야?
아,
야, 혼자 다 한다.
한 명씩 들어와. 아, 솔직히 방 개뽀록입니다. 도깨비 죽였어요.
응, 그렇다. 오케이.
발코니 있어 사람?
<clears throat> 하나 있어, 하나 있어. 발코니 하나 있어.
당구장.
들어왔어. 아, 나 잡았어, 잡았어.
뭐야?
잡고 잡았어, 잡고 잡았어.
아씨, 뭐야?
잠깐만.
Last 여기야, 여기 앞에.
야! Nice.
아, 내게 아니야? 이럴 수가. 내가 죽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네 개.
잘했네. <laughs>
Heal 해달래, heal.
선라이즈 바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얘들아.
슬라이드 바.
아, 무슨. 로비 둘, 로비 둘. 불비랑 슬래치.
머리 옆으로 뭐가 막 날아다녀요.
누구세요?
누구인가? 이유찬이다 한 표.
아닙니다.
명진 안녕.
여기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만, 선라이즈 바 밀어야겠다. 선라이즈 바 미는 사람 없지 지금. 내가 할게. 엔트리를. 선라이즈 바인데 누군가 죽어버렸는데? 플러스가 밟은 거구나. 정보를 좀 갖고 갑시다. 플러스 좀만 있어봐.
너무 쉽게 죽었다.
계단에 농설배 유진 씨고요. 아, 진짜 라운 터졌네.
계단에 아직 티모 있어.
아, 까비.
까비.
뭐야, 저거 사람 머리였어.
Loading new magazine!
야, 친구야.
어?
아니, 극단적인 선택을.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렸는데. 내가 봤을 때 솔리스는 1층이야. 솔리스 잡으러 가. 주로 are you stupid? 예, 그렇답니다.
욕먹을 각오는 하고 해야 되지 않나.
Changing mags!
이때 드론을 던지는 거야.
Drone active.
어떻게 된 거야, 현아? 어?
아, 화장실 없어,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없어, 화장실.
클레모킬 게이득?
이름 끝 아니야?
Last 어딘데?
라스트 어딘데?
모름. 설치 중. 설치 중. 저 몰라요. 나는 모르는 일이야.
어! 사이트 안에 있었네. 소파 뒤에.
반대로 돌아올 것 같아, 뭔가.
아, 요격했어야지. 아, 요격을 못함.
뭐야?
뭐야? 왜 누워있어?
<laughs> 뭐 왜 누워있는 거야?
뭐야?
<laughs> 쟤 왜 누워있어?
도대체 무슨 일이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 <laughs> 나도 왜 누워있나 했네.
아, 나도 왜 누워있나 했네. 웃기네. 나 굴릴 거야?
카메라 컷.
A 사이트 clear. 아주 하나 있다, 이거. A 룩. 룩. 빨피 찍고 있어. 빨피 찍고 있어. 없어졌어.
아, 솔리스 1층. 1층 복도. 그 식당 앞에. 아, 주방 앞에, 주방 앞에.
룩 솔리스 끝. 진입합니다. 아! 죽어봤당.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하나.
이건 없지.
거긴 없어. 반대 솔리스. 아니, 반대 룩. 솔리스 1층. 끝. 오, 죽여! 어떻게 딴 거야, 대체? 야, 야, 소리 있어. 붙어있지 마.
어야짱.
걔랑 붙어있지 마. 올라왔네? 오른쪽 소리 아님?
밑에잖아.
아, 밑에 쏜 거야?
어. 밑에 시작한 성거 아니야?
근데 그럼 쟤는 왜, 여기 있다. 너 이거 못 돌아.
야, 이걸 결국 연장을 보네.
아칼리 뭐해? 어째 모양이 영
<laughs>
어, 반대로 반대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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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시원찮네요.
오이씨.
이겼어? 질 수가 없어 이거.
오우씨.
이거는 안 되지.
질 수가 없어요.
끝났어.
잉이 방금 연막탄 든 거 보고서 나 좀 실망했어.
아, 그래? 아, 내가 깨야 됨 저걸?
아, 너 강철 폭약 있잖아. 아, 나 이거 언제 깨 이거. 나 9대 때려야 한다고 이거.
강저복 별로 안 좋아하긴 해 나는.
아, 못지 있네. 아, 꼴 받네. 꼴 받네 그냥. 여기 뭐 있다.
드론은 던져야지만 오른쪽 못지. 여기 캐슬 빨핑 캐슬.
아, 쏜! 아, 진짜.
뭐야, 내가 못질 잡은 게 아니었어?
클래시야. 아니, 현이가 터트리고 간 쏜 능력에 내가 터져 죽었는데?
아, 그래? 미안하다.
어. 들어가자마자 펑 하고 터졌어.
난 그냥 들어갔지.
진입.
누가 빨핑을 존나게 찍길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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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가 찍었어, 이야.
설치.
아, 내가 죽인 게 모찌가 아니었어.
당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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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Billiard billiard billiard. 그렇지.
어휴, 잔인해!
나 바쁜데? 잠깐만.
아, 갑자기 꼴찌 됐어. 뭐야.
상상도 못할 덧. Nice.
상상도 못한 킬거지.
주방창 지금 깨진 거지?
음.
그럼 난 로비로 먹는다.
예. 54 54 54 54 54 54.
오사 확인. 주방창 오사 확인. 니가 막을러 이거? 어야!
어디야?
당했는데.
내 그인이래.
나 방금 발소리 사운드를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아니, 대부분 그거 맞는 말이야.
사운드가 2층이었는데? 잘못 들었나봐.
내 주변 소리 들리는데? 어, 땄다. 다행이다.
네크야? 어, 나이스.
아, 네, 그래. 아이, 무서워, 씨. 아, 나 닥터 힐 받으러 갈래. 닥터. 똑타, 나 heal 좀. Heal.
이 친구는 왜 썬라인즈에서 죽었는데?
감사합니다.
아씨 불비. 주방창 불비, 주방창 불비, 주방창 불비. 오사.
잉. <laughs> 중앙청으로 다 오는 것 같은데?
잉. 아 이걸 아.
잉, 잉, 어디서 터지는 거야?
주방창인 것 같아.
주방창, 주방창, 주방창.
주방창, 주방창, 주방창. 같이 있어. 다 같이 있어.
내가 줄게.
주방창 하나 잡았어.
아니 아니 우리 마이메가 해줄 거야.
Operator standing.
어 못해 못해 못해.
Sunrise, sunrise, last sunrise.
내가 죽이러 갈게. 나 있어봐.
빠빠빠 빠빠빠빠.
어?
어우.
아로니 때문에 안 보여. Don't peek. Peek이 저 peek이 아니지 않나?
저 peek이 아닐 텐데. 어?
<laughs>
어? 어?
어?
아, 뭐함? 아, 가만히 있는 거 못 맞추면 어떡함, 아.
현빈아, 거기 좀 위험해. 어.
Aim 수준 진짜. 어? 저기 있네?
아이고, 위험한데, 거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1대1이네, 이러면.
아, 진짜. 저거 한 대만 맞춰서도 안 죽었다. 진짜.
어딜 나가?
뭐해, 뭐해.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어?
Fall back.
어!
아니, 왜?
당연히 지지 않아 이러면?
All friendlies have been
당연히 지지.
긁어서 나가자.
난 아까부터 이 플레이. <laughs> 이해가 안 가네. 이기기 싫은가? 이걸 줘. 그럴 수 있지.
이걸 쳐.
이걸 줘. 그럴 수 있어. 넌 도저히 못 주겠다.